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아휴, 정말 특히 혼자서 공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말 묵묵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저희가 한번 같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독학의 길이 이게 참 외롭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래도 정말 대단한 도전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가 그 여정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드릴게요.
네, 응원합니다, 정말.
오늘은 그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노트 여기에 올라온 육오공육 회 포스팅인데요. 그림의 병렬 공진 회로에서 공진 주파수 foHz는 바로 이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게 블로그 포스팅이라서 아무래도 글이랑 수식 위주인데 음, 제가 옆에서 관련 그림이나 공식을 뭐랄까 슬라이드 스킨 같은 걸로 딱 띄워서 보여드린다고 상상하시면 아마 내용 따라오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좋은 방법이네요.
자, 그럼 이 자료를 통해서 전기기능사 시험의 핵심 개념, 특히 병렬공진 주파수 공식을 확실하게 정복하고 실전 감각까지 키워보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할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그 보내주신 블로그 포스팅에 제시된 특정 그림의 병렬 공진 회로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한 올바른 공진 주파수 에프오라고 하죠. 이 공식을 이해하고 또 왜 그 공식이 정답인지 그걸 파악하는 겁니다. 이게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서 전기회로 파트 있잖아요. 거기서 정말 자주 나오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맞아요. 단골 문제죠, 단골 문제. 포스트는 보니까 객관식 문제 형식이더라고요. 그리고 친절하게 정답이 사 번이라고 딱 명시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멈추면 안 되죠. 그냥 아, 사 번이 답이구나 이걸 넘어서 여러 개 비슷비슷한 공식들이 막 나올 텐데 그중에서 왜 하필 사 번 공식이 정답인지 또 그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험장에서 이런 유형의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찾아낼 수 있는지 어, 그런 실질적인 팁까지 얻어가는 게 이번 시간의 핵심 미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럼 문제 상황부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블로그 포스팅이 그림의 병렬공진 회로라는 말로 시작해요. 저희가 뭐 지금 그 그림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포스팅 내용이랑 또 정답으로 제시된 공식을 보면 아, 이게 특정 구조의 병렬 회로구나 하고 추측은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 회로의 공진 주파수 에프 제로를 구하는 올바른 공식을 네 개 보기 중에서 골라라. 이런 문제인 거죠. 전기회로 이론의 기본기를 평가하는 네, 아주 전형적인 문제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전기회로 문제 풀이의 시작은요, 항상 그 회로의 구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이게 그냥 병렬 공진 회로다라고 해도 저항 R, 인덕터 L, 커패시터 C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특성하고 당연히 공진 주파수 공식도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아, 연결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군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주어진 그림에 해당하는 그 특정 병렬 회로의 공진 주파수 공식을 정확히 알고 있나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그 정답 공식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포스팅에서 사 번이 정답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도 그 사 번 공식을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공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프 제로는 이 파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하고 루트 안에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엘제곱분의 알제곱. 에프 제로는 이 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엘제곱분의 알제곱. 바로 이겁니다.
자, 나왔습니다. 이 공식.
네, 이 공식을 한번 차근차근 해석해보죠. 좌변의 에프 영은 우리가 구하려는 공진주파수고요. 단위는 헤르츠, H죠. 우변을 보면 일단 루트 기호 바깥에 이 파이분의 일 이게 곱해져 있고요.
네.
그리고 루트 기호 안을 들여다보면 두 개의 항이 있어요. 이게 빼기로 연결돼 있죠. 첫 번째 항이 엘씨분의 일, 그리고 두 번째 항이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방금 말씀해 주신 그 분수 읽는 법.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이거 시험장에서 긴장하면 엘씨분의 일을 막 일분의 엘씨 이렇게 읽거나 엘제곱분의 알제곱을 알제곱분의 엘제곱 이렇게 거꾸로 읽는 실수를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항상 분모분의 분자 순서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엘씨분의 일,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렇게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게 필수입니다. 이게 뭐 기본적인 약속이긴 한데 정확한 문제풀이의 시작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아, 기호들도 한번 더 짚어볼까요? L은 인덕턴스, 단위는 헨리, C는 커패시턴스, 단위 패럿, R은 저항, 단위 옴이죠. 이 단위들도 실제 계산 문제 풀 때는 아주 중요하게 작용하잖아요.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기호, 단위, 그리고 수식을 정확히 읽는 법. 여기에 익숙해지는 게 실수를 줄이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그럼 이제 이 공식이 담고 있는 의미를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식, 에프 제로는 이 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게 그냥 암기 대상이 아니고요. 해당 병렬 회로의 어떤 물리적인 특성을 반영하고 있거든요.
오, 물리적 특성이요?
네, 가장 주목할 점은요. 공진주파수 에프 제로가 인덕턴스 L하고 커패시턴스 C 값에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저항 R 값에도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아, R 값도요?
네, 루트 안의 첫 번째 항, 엘씨분의 일, 이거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러니까 저항이 없는 엘씨 회로나 혹은 직렬 알엘씨 회로의 공진주파수 공식, 에프제로는 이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 떠올리게 하잖아요.
네네, 그쵸. 제일 기본적인 형태.
근데 이 특정 병렬 회로에서는요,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 항이 추가로 고려되어야 하고 심지어 이 항이 빼기 형태로 들어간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냥 기본 공식처럼 배우는 에프제로는 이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 이거랑은 아예 형태가 다른 거네요. 그 기본 공식에는 R이 없는데 여기에는 R이 딱 포함되어 있고 심지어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 항이 빼지는 형태로 영향을 준다 이거죠.
맞습니다.
이게 바로 이 문제의 병렬 회로의 특정 그림에 갖는 특징이군요. 와, 신기하네요. 단순히 L과 C만으로 주파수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회로 안에 있는 저항 성분이 공진 현상 자체에 영향을 미쳐서 주파수를 변화시킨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왜 저항 성분이 영향을 미칠까요? 음, 공진이라는 게 L과 C 사이에 에너지가 아주 효율적으로 교환되는 현상이잖아요.
네.
근데 저항 R은 아시다시피 에너지를 열로 소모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병렬 회로에서는 이 저항 성분이 엘씨와 함께 구성되는 방식, 아마도 이 공식 형태를 보면요. R이 L과 직렬로 연결되고 이게 다시 C와 병렬로 연결된 그런 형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알엘 직렬의 C 병렬.
네, 그런 구성 때문에 공진이 발생하는 주파수 자체가 이동하게 되고 또 공진의 날카로움이라고 하죠. Q factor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알제곱분의 엘제곱 이항이 빼지는 건 결국 저항 때문에 생기는 에너지 손실이나 뭐 위상 변화 같은 것들이 공진 조건에 영향을 줘서 이상적인 엘씨 공진 주파수보다는 약간 낮은 쪽으로 공진점이 이동하게 되는 효과를 수학적으로 표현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와, 재밌는데요. 그냥 공식을 막 외우는 것보다 훨씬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저항 때문에 공진 주파수가 달라진다. 이런 개념적인 이해가 있으니까 공식의 형태가 좀 더 의미 있게 다가오네요. 물론 뭐 알제곱분의 엘제곱 항이 왜 빼지는지 그 유도 과정까지 깊게 파고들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아, 이 회로에서는 R값도 공진 주파수에 영향을 주고 그 영향이 루트 안에서 빼기 형태로 나타나는구나 라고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객관식 문제에서는 이 형태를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맞습니다. 이 블로그 포스팅 자체는 뭐 공식 유도 과정까지 보여주진 않아요. 하지만 그 아래쪽에 보면 참고자료 목록이 있더라고요. 일부터 팔까지.
네, 저도 봤어요.
네, 이 목록에 보니까 다른 블로그 설명도 있고 피디에프 형태 강의 자료, 유튜브 영상, 심지어 웹 계산기 사이트까지 아주 다양한 자료들이 링크되어 있더군요.
아마 이 참고 자료들 속에는 방금 이야기 나눈 알투분의 엘투 항이 왜 빼지는지에 대한 더 자세한 유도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종류의 병렬 공진 회로, 예를 들어 R, L, C가 전부 다 병렬로 연결된 경우 같은 그런 공식 등등 더 폭넓은 내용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군요. 어, 정말 시간이 충분하고 개념을 그냥 뿌리부터 파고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참고 자료들까지 다 찾아보시면 제일 좋겠네요. 하지만 많은 수험생분들, 특히 또 독학하시는 분들은 제한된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하잖아요.
맞아요. 현실적인 문제가 있죠.
당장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시험이 임박했다면 우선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특정 병렬 회로 구성에 해당하는 공진주파수 공식, 즉 에프제로는 이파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L분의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엘투의 정확한 형태를 암기하고 이걸 다른 유사 공식들이랑 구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출제자들은 수험생들이 공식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일부러 혼동하기 쉬운 오답 보기들을 같이 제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진짜 이런 공식들 때문에 머리가 막 지끈지끈했던 기억이 나요. 루트 안에 항이 뭐 살짝 다르거나 부호가 반대거나 루트 밖에 계수가 다르거나 하면 정말 헷갈리기 쉽죠.
그렇죠. 실수하기 딱 좋죠.
그럼 시험장에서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고 정답인 사 번 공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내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을 딱딱 눈여겨봐야 할까요?
자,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릴게요. 첫째, 루트 기호 바깥의 계수가 이분의 일 파이, 이 파이분의 일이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간혹 뭐 파이분의 일이나 다른 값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계수 확인. 네.
둘째, 루트 안에 첫 번째 항이 엘씨분의 일인지 확인합니다. 이건 많은 공진 관련 공식의 기본 형태랑 관련이 깊죠.
네, 엘씨분의 일.
셋째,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 루트 안에 두 번째 항이 정확하게 엘제곱분의 알제곱 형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알분의 엘이라든지 씨분의 엘 같은 다른 형태가 오답 보기로 나올 수 있어요.
아, 형태를 정확히 알제곱 나누기 엘제곱.
네, 넷째, 이 두 항 사이의 부호가 플러스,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 마이너스인지 명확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네, 부호 확인 중요하죠?
네, 이 네 가지의 요소, 계수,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그리고 그 사이의 부호, 이걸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오답을 걸어내고 정답을 찾을 확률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와, 소가 명쾌한 정리네요. 다시 한번 일. 루트 밖 계수 이분의 일 파이, 이. 루트 안 첫 항 엘씨분의 일, 삼. 루트 안 둘째 항 알투 엘투분의 일, 사. 두 항 사이 부호 마이너스. 이 네 가지를 정말 자로 재듯이 정확하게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블로그 포스팅 자체도 문제랑 정답, 그리고 참고자료 목록까지 딱 제공하면서 일종의 학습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이 있죠.
독학하시는 분들께는 이런 분석 자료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노트라는 블로그 이름에서 좀 추측을 해보면 아마 에이아이가 관련된 자료들을 이렇게 수집하고 정리해서 학습 노트를 만드는 그런 컨셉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인용된 참고자료 목록 백이십팔이 되게 다양한 형태, 블로그, 피디에프, 유튜브, 웹 계산기 등을 포함하는 걸 보면 하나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 출처의 정보를 좀 교차 검증하고 종합하려는 노력이 엿보이기도 하고요. 학습자 입장에서도 사실 하나의 설명 방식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개념을 접하는 것이 이해의 폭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이런 공식 문제는 단순히 공식을 고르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실제 알, 엘, 씨 값을 딱 주고 주파수를 계산하라는 문제로 응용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계산 문제로도 나올 수 있죠.
네, 그럴 때는 각 값의 단위, 옴, H, F를 정확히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기본 단위로 변환해서 공식에 대입해야 올바른 답을 얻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밀리헨리, 엠에이치나 마이크로패럿, 유에프.
네, 공식 암기랑 더불어서 단위 확인의 중요성까지. 정말 실전적인 조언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 분석을 통해서 특정 병렬 공진회로의 공진 주파수 공식과 그 의미, 그리고 시험 대비 전략까지 아주 알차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한 내용 여러분 머릿속에 잘 정리되셨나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의 단골 손님, 병렬 공진회로 문제, 특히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노트 육오공육 회에서 다룬 특정 그림의 회로에 대한 공진 주파수 공식은 바로 에프 제로는 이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엘제곱분의 알제곱 이거였습니다. 이 형태 눈에 확실히 익혀두세요.
네, 이 공식을 정확히 인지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공식을 구성하는 각 요소들, 루트 밖에 이파이분의 일, 루트 안에 엘씨분의 일와 엘제곱분의 알제곱, 그리고 그 사이에 마이너스 부호, 이걸 명확하게 구별하셔야 합니다. 아까 강조했던 분수 읽는 법, 엘씨분의 일, 엘제곱분의 알제곱처럼 분모 분자 순서 또 다시 한번 꼭 상기하시고요.
네, 분모분의 분자.
시험장에서는 정말 유사하지만 미묘하게 다른 오답 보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정확하게 정답을 골라내는 연습, 이것이 합격으로 가는 길입니다.
혼자 책상에 앉아서 그 두꺼운 수험서랑 씨름하면서 공부하는 시간들, 아, 때로는 정말 버겁고 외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짧은 시간처럼 어려운 개념들을 하나씩 정복해 나가는 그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분명 값진 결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시길 저희가 항상 마음 깊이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의 학습을 한 단계 더 깊게 만들어줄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공식 에프 제로는 이파이분의 일 루트 엘씨분의 일 마이너스 엘제곱분의 이 알제곱에서 말이죠. 왜 저항과 관련된 항 엘제곱분의 이 알제곱이 엘씨분의 일 항에서 더하기도 아니고 뭐 다른 형태도 아니고 하필이면 빼기, 마이너스 형태로 공진주파수에 영향을 주게 되었을까요?
오, 왜 빼기일까?
네, 이 빼기 부호가 회로 내에서 일어나는 어떤 물리적인 현상이나 에너지의 흐름과 혹시 관련이 있을지 잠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정답을 딱 찾는 것 이상으로 그 이유를 탐구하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전기회로 이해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